자, 다시 해봅시다. 시작.
찬미 예수님,
교우 여러분, 안녕하세요.
전민경 마리스텔라,
우동의 디오니시아,
송지영 미카엘라입니다.
올해 힘든 한 해가 지나가고 있습니다. 다들 잘 지내고 계시죠? 건강하게 연말 잘 마무리하시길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.
다가올 2021년은 작년의 아픔을 보상이라도 받듯이 더 행복한 날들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 Felice buon anno, buon Natale 축하드립니다. 오케이. 됐어.
Yes.
안녕하세요. 밀라노 한인성당 가족 여러분, 김정호 스테파노,
여지연 빅토리아입니다.
코로나19 사태 장기화로 근 1년째 얼굴을 직접 뵙지 못하고 있는데요. 하루빨리 이 상황이 나아져서 직접 만나 반갑게 인사드릴 수 있기를 기도드립니다.
모두들 건강하시고 기쁨과 감사의 성탄시기 보내세요.
건강하세요.
찬미 예수님, 저 크리스티나 소미예요. 모두들 잘 지내고 계시죠? 너무 보고 싶어요. 유학생활하고 한 번도 우리 성탄을 우리 성당 식구들과 보내지 않은 적이 없었는데 이렇게 코로나가 우리를 이렇게 갈라놓네요. 네. 하지만 우리 이렇게 떨어져 있어도 항상 마음은 항상 이제 우리 한인성당 식구들과 함께하고 있는 거 기억해 주시고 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서 모든 게 정상이 되고 성가대도 예전처럼 다 함께 주님을 찬양하는 날이 오길 항상 희망하고 기도합니다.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성탄절 보내세요. Merry Christmas! Buon Natale!